아니 이거 내 말 들어봐. 이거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줘야 돼. 자기 판단 있어도 내 판단을 일단 먼저 믿고 들어가야 돼. 아니면은 게임이 진행이 안 돼 진짜로.
야 솔직히 4, 5 tier가 이 정도 해주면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게임 아무리 똑같이 해도 막말로. 야 나 역킬인데 이거 말이 되냐 이거 구조가. 너 1, 2, 3 tier 이거 너 1, 2, 3 tier 이거 말이 되는 구조야 이게 진짜로.
근데 이렇게 닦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 이게 two entry다. 야야야! 와! 수피야. 요! 헬분께. 와!
나이스! 벨붕태!
야야야! 야야야, 테일아, 야야야, 너무 과감하다, 야.
구칠아 웃으면 안 돼, 구칠아. 웃지 말라고, 새끼야.
아, 내가
아야야, 누가 저기 가서 테바사 좀 불러와라. 와,
이 새끼 지금 악마 들렸다, 이 새끼 악귀 들렸다.
왜 항상 이런 일은 테일이한테만 일어나는 거야?
예!
아니 이게 대회를 그렇게 하다가 이게 대회를 뛰려니까 미쳐버릴 것 같은데.
형님.
머리 벌벌 떨려서 지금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게임을 못하겠어. 나 지금 심장에서 애들가 뛰고 있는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좆대네 이거 쿵쾅쿵쾅 좆대네 그러면.
와 때리 나 이거 나 지금 와 때리.
형 진짜 무조건 이겨야 돼. 형 발사하면 안 된다 또.
응 알았어.
알았어 형.
그리고 잠시 후.
그 맥도날드 좀 치워주시고요.
그 어떤 족같은 팀이 이 팀한테 오더를 시켜가지고. <laughs> 씨발 나 마음 편하게 나오고.
아니 그러면 아니 근데 아니 진짜로 그럼 5천 원이랑 바꿔서 할래요 진짜로?
이 씨발 새끼 귀엽고 네 지도기에서 그딴 말이 나오는구나. 귀엽고 야 귀엽고 네가 그딴 말을 해. 야 이 개새끼야 너 말 잘했다. 야 이 개새끼야 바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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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CT.
Nice.
Nice.
좋았다.
나는 항상 B 세팅 C 세팅을 하지.
그치, 그게 기본.
1라
오케이. 믿으십시오. 저는 저를 믿을 겁니다. 저희 팀을 믿을 거고 제가 연습한 전술과 전략을 믿을 겁니다.
어.
이게 지금 이제 그
오, 야 B3? 어, 컨셉 좋은데 구칠이 팀?
진짜 레이더를 이용.
파이팅!
빠라!
집중 가자.
화이팅. 화이팅. 케어 잡았어. 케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야 A로 다 간다. 이거 잡을 생각해봐.
A 뺄게, A 뺄게. A 뺄게. A 온다 했다. 네, 말해드리.
와 뒤치기로 가. 뒤치기로 가자.
A 왔다.
야 뒤치기로 가자.
앞뒤 에워싸.
얼마나 벨붕태 벨붕태 벨붕태!
드리블
무빙 뭐야 이 사람?
아니 이거 같이 나가죠. 같이.
아 벨붕태! 와!
벨붕태!
그럼 또 이거 킬 좀 먹으면 또 풀릴 수도 있어.
한 방이 무섭거든요.
킬 좀 먹으면 돼 제트는 원래.
이러면 그냥 설치를 내줘야 돼.
야 여름 자리 좋은데? 아
빠졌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미라클.
미라클.
아 이거 빠졌어야 되는데.
수피? 와 수피 좋다.
해야 됩니다.
총 던지고 간대들을 잡아낸 수피입니다.
일단 사이트 청소를 빨리 해야 돼요. 학살 라인을 밀어내는 게 핵심이거든요.
와!
박나닝이 잡아냈고요. 수피 2대1입니다.
와! 야!
아니 근데 벨붕대 수피가 아니었다면 이거 그냥 끝난 거예요.
뭐야?
왜냐면
이게 됐어?
이거 내가 하면 되지.
닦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 이게 20다 보니. 야야!
심술 정리를 해야 돼요.
와! 수피야. 요! 벨붕태. 와!
또
너무 잘해주시는데?
아니 아까 방에 들어와서
와!
벨붕태 씨발.
나이스 나이스.
벨붕태 좆대네.
아니 궁이 있는데 근데 여기서 한 턴을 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이 사람 뭐하노?
이건 아니고.
예! 야!
이게 뭔 일이야? 아니 왜 멈췄죠?
뭐야 뭐 리액션 중이야? 뭐야?
잠깐만 알탭 됐어.
위에 한 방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잠깐만 알탭 됐어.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같이 오히려 같이.
다 했어요.
뭐야?
아니 이거 사실
박나닝
나음 봐.
아 근데 구칠이가 잡혀가지고.
와.
야
여기 단단한데 생각보다?
뭐 이런 말 드리면 괜찮을지 모르겠죠. 구칠이 빼곤 다 좋습니다.
그니까. 쟤 단단해. 캐리 빼고.
지금 탭에서 나오잖아요.
아니, 아니 근데 죄송한데 냉정한 평가예요 이게.
예.
153.
자,
여름 위로 올라가.
이거는 주고 retake.
그치? 그치? 아!
우와!
아 센스 씨발 너무 좋았다.
자 판단 뭐예요 이거?
아 판단 너무 좋았다.
자 지금이 턴이에요.
그치.
지금이 턴이에요.
자 박나닝 잡혔고.
바이퍼 공 쓰면 저기 위에 올라가야 돼.
구칠이 팀 뭐죠 진짜?
와! 수피야! 와!
아니 왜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뭐야?
하루 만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퍼시픽 개망했어요?
아니 잠깐만요. 근데 이게 피더라도 걸려서 구덩이 끝
개또라이들이네, 이거? 갑자기 왜 이렇게 좋아졌어?
근데 거기도
어?
네?
구칠이가 잡혔습니다. 이러면 구덩이 내려가고.
예? 아 근데 내가 보기에 땡칠이가 이게 그거라니까.
피지컬로 해야 되거나.
아 이게 너무 그 팀에 이런 사람들한테 지금 너무 그
깨줘야
그렇죠.
쳐 맞다 보니까 못하고 있으면 이게 더 눈치 보일 것 같아.
그렇죠. 이거를
원래 테일이가 그런 스타일이거든. 이런 뭔가 좀 더 해야 될 것 같고 이러다가 무리하고.
이거 내 말 들어봐. 이거 KO 나이프 찍히면 그냥 바로 B로 가. KO 나이프 찍으면 바로 B로 가. 오케이.
스파이크 좀요.
흔들고 미드. 그렇죠.
야, 네.
주방.
아 이게 둘이 죽냐? 아 이거 좀 아쉽네.
이거 진짜 3명 갈 수 있어.
야 4명. 너무 잘 찍었다 대대야. 와 이 자리 많이 좋아하거든요. 얘가 가장 좋아하는 자리거든.
당황스럽거든.
뭐야?
나 킬조이 제트.
천천히 해봐. 오케이. 형 포탑 회사.
B로 못 빼냐?
포탑 회사하고 일단 포탑 회사 해봐. A로 갈 생각도 해볼게.
뒤에.
포탑은 까비.
까비.
Nice try.
야 테일아 일선 가지마 임마. 아니 자꾸 얘가 몸을 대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거기서 가 거기서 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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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음.
나이스.
야 이거 골로 가지마 골로 가지마. 나이스 빠져 빠져 나이스. 그러면서 유지해 유지해 유지해. 잡아 잡아 얘 잡아 얘 그냥 잡아 얘. 신대 앞에 필필필 머리 깠음.
안 죽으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야, 불도 먹어라.
되지 않나.
어? 야 설마?
그러니까 이게
둘 킬성태 때 모르. 어? 이러면 A 설치 되는데?
예?
왜 살았어요?
그다음에 Z 킬조이 도와줘. Z 킬조이 도와줘.
그런 건 반응을 못 하시고.
이거는 근데
근데
나
와, 낙하산.
자, 소리 듣고 소리 듣고 위치.
야, 학살.
자, 이러면 여름이 벌려주고 못 따라갔고.
와, 이거 학살이 진짜 잘했네요.
학살이 구덩이를
아니 이거 왜 굳이 궁을 총으로 보지 이거.
9대 8.
야, 근데 이거 진짜
내가 얘기했어야 되는데.
이거 뭐지 구치라 상대가 칼 안 찍힌다고 막 바로 빼거나 그러지 않거든? 얘네 빠르거든.
아 이게 그러니까 칼에 우리가 찍혀줘야 돼. 그러니까 상대편 칼 찍혀주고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가자. 근데 내가 봤을 때 안에서 해볼만 한 것 같긴 한데 얘네 스킬 디테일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일단은 똑같이 A에 나이프 좀 찍혀줄래?
총으로 잘해야 되는데 기어가지고.
아까 구칠이가 했던 행동처럼.
아, 학살.
이걸 혼자서 컨택으로 파기에는 오!
살아났습니다.
튀는 타네?
그냥 그대로 갔으면 어땠을까?
오이.
아니면 빼는 사운드를 내고 A를 다시
참 샷은 좋다니까.
네. 이거 모드거든요.
야, 다 나와서 쳐봐요. 다 나와서.
네, 해야죠. 1티어라면.
야 오른쪽.
이럴 때.
오, 해줬어요.
그렇죠.
총알 없어, 총알 없어.
그치.
자, 이러면 스피가 쓰고.
야, 총 들어 좀. 테라.
여섯 발 여기도 6발이에요 지금.
이거 사실 총알만 다 빼도
4발.
스피가 유리합니다.
자, 4발이면
시간.
뒤에 뒤에 뒤에.
자, 어그로 뺄 때 일단 설치 박아야 되고.
아, 이거 스피 잡히면.
야!
내 발의 기적.
이야. 놓칠만도 했어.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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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에임을 미드에서 꽂아버린다?
까비!
한판 가자.
단판 가자. 야, 이거 내 얘기를 잘 들어줘야 돼. 이거 왜냐면은 상대편 나이프 찍혀줘야 반대 가면 반대가 없었어. 로터스. 내 말이 무조건 우선적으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들어놓고 게임을 진행해야 돼. 아니면 게임 힘들어. 자기 판단이 있어도 내 판단을 일단 먼저 믿고 들어가야 돼. 아니면은 게임이 진행이 안 돼, 진짜로. 다음 거를 하기가 편한데 우리가 그게 안 되고 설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상황에서 대치가 길어지니까 다음번에 설치 누를 때 독이 그때 빠져.
야야야야야야, 다음 게임 집중. 뭘 피드백을 하고 있냐?
네, 위험해졌죠.
자, 대비책 누르고.
믿을 거 숲입니다 이거.
아, 근데 발소리가 다 나가지고.
믿을 거 숲이에요. 안 되네요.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아, 아박 아깝다.
이래서 연습하면 안 돼. 의미가 없어, 의미가. 아니야, 이게 나 이게 다른 고티어 데려와서 붙고 싶어. 이게 그냥 칼 찍히면 반대로 가는 게 이게 맞는 구조야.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계속 반대 찍히면 반대, 찍히면 반대.
티어가 아무리 잘해도 1tier 싸움인 거.
아박에서 많이 찍혀주면은 상대편 입장에서 거기 홀드를 박을 수밖에 없거든. 그래가지고 반대 가가지고 이제 설치하고 이제 먹으면 됐었는데 이게 설치가 자꾸 delay도 많이 되고.
성태 오빠가 존나 억울한 게 성태 오빠가 5tier인데 <laughs> 아박을 진짜 개 잘해가지고 억울할 만해. 근데 우리가 4, 5tier가 그 고점이 안 떴잖아? 그냥 우리는 아박 개 털리긴 했을 거야.
아박은 무조건.
야, 솔직히 4, 5tier가 이 정도 해주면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게임? 아무리 족같이 해도. 야, 숲이 20kill에 나 20 몇 킬인데 이거 아니, 말이 되냐 이거 구조가. 아니 우리 잘 막을 수 있는데 왜 이렇게 갓대도 있는 자리 계속 똑같은 자리에 있어. 내가 한 명 죽으면 내가 이해를 해. 그러면은
나 진짜 일주일 내내 씨발 초코날 존나 갈아가지고.
아, 태호야 와봐. 태호야 와서 좀 말해줘. 나 이거 그러니까 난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이게 지금. 우리 스크림 때 안 이랬잖아. 왜?
그러니까 내 말이.
아니 왜 대회 때 갑자기 존나 돌리고 말도 안 되는 갑자기 그 자리 내주고 잘 막고 있는데 못 막으면 내가 이해라도 하는데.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내가 그냥 물어보려고. 이거는 물어보려고. 그러니까 테일아 봐봐. 네가 칼 찍히면은 계속 반대로 갔잖아. 그러니까 네 의도가 뭔데 말해봐.
칼 찍히고 반대 갔지.
어.
반대 가서 설해.
어.
그 설할 이후에 이제 그냥 실싸움 거는 거지.
딱 말하면은 그게 되거든? 돌리는 거? 근데 그걸 하려면 니네가 사이트를 밀었어야 돼. 몰리로 턴저지 못하게. 몰리에 계속 턴저지 당하는데 그럼 백업 다 땡기고.
그게 맞다.
그리고
그게 맞다. 사이트를 밀었어야 됐다.
아니 하다가 막히면은 바꾸면 되잖아. 왜 계속 똑같은 오더를 계속 내리는 거야.
3, 4, 5 tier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안 들어주냐고.
아니 아박 때 똑같은 걸로 한 7라운드 따이길래 내가 존나 성나가지고 아니 이거 좀 뭐 하자니까 계속 그거 하자고 해가지고 아니 그 똑같은 거를 해서 계속 막히면은 야이씨 우리 집 성화도 똑같은데 안 싼다 계속 뭐라 하면은 어떻게 계속 똑같은 것만 계속 하냐고. 계속 막히는데. 아 정말 이해가 안 되네 진짜.
구칠아 웃으면 안 돼. 구칠아. 웃지 말라고 새끼야.
아 내가 써둔 오더스로서 아니 다른 게임이긴 한데 FPS를 난 똑같은 오더를 씨발 12라운드 내내 내리는 새끼는 계속 막히는데 그것도 뚫리면 내가 이해를 안 돼. 계속 막히는데 계속.
오더는 제가 봤을 때 괜찮은데 사이트를 밀었어야 됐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테이라 근데 괜찮아. 야 괜찮아 임마.
그러니까 야 기죽지 마.
말 기죽지 마 임마. 에이. 야 테이라 또 할 얘기 있으면 쫙 해봐. 아 그거 말고 또 있잖아. 아 마음속에 있는 거 싹 털고 가야지. 이야기해봐 임마.
뭐 30분에 한마디씩 하냐. 그 시원하게 빨리 말해봐봐.
기죽지 말고.
이게 진짜 근데
다시 보기 끊겠습니까?
이게 근데 진짜 갑자기 여름이가 이게 말이 많아지고 나서부터 갑자기 게임이
아니 근데
그거는 뭐가
이거 아니 이거
근데 그럴 거면은 전부 다 그냥 마이크 끄라 하고 너 혼자 얘기하지 왜?
전부 다 그러면
씨발 이런 이게 1대3 된 게 이해가 안 돼.
아니, 그럴 거면 다들 디코 마이크 끄고 내 말만 들어줘 봐봐 라고 하고 게임을 했어야 되는데
갑자기 계속 여름이 갑자기 계속
아야 누가 저기 가서 퇴마사 좀 불러와라 씨발. 와,
이 새끼 지금 악마 들렸다. 이 새끼 악귀 들렸다.
야 이 새끼 그 이 새끼 우리랑 팀할 때 그 버릇 또 나왔다.
뭐냐? 사탄 들렸다 이 새끼.
좆됐다 이거.
이 새끼 사탄아 씨발 물러가라.
와 퇴마사 불러와라 빨리.
지금 야 발로 시켜야 한다는데?
지금?
이건 바로 신청해야 돼.
난 내 이름으로 증명한다. 성태형 출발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그 이제 그 lurking 타이밍에 성태형한테 안 죽을 생각만 하면 돼. 이거 트랩 똑같이 넓게 해줄 생각.
다시 마요 다시.
와 레전드! 이거지 씨발 이거지 씨발 거짓말 챔피언스 샷.
Sometimes I'm trapped inside and I don't know what I'm gonna do. But to take on the world is the only thing that we know how to I've got dreams. Of finding out what all of this is for.